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가장 iconic한 순간을 맞이한 제로베이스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비원비더원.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먼저 팬 여러분들께 설레는 컴백 인사부터 전해주세요.
네, 저희 이번 정규 앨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어, 소년에서 iconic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모습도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빛나는 포부로 가득한 첫 정규 앨범 속 타이틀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Iconic은요, 타인의 평가와 상관없이 우리는 스스로 iconic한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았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네, 그 당찬 포부 저는 조금 더 느끼고 싶은데요. 타인의 평가와는 상관없이 이 분야만큼은 내가 우리 멤버들 중 가장 iconic하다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으신 분 누구시죠?
바로 접니다. 저는 저희 그룹에서 당당함 아이콘인 것 같습니다. 어디서나 당당
하게 걷기.
어, 숭구리 당당.
아, 저도 있어요. 저도 있습니다. 멤버들보다 <laughs> 섹시한 입술?
아. 네, 그럼 규빈 씨가 생각할 땐 이 멤버라면 이 분야 iconic 인정하는 가장 많이 성장한 멤버는 누굴까요?
성장의 아이콘이 저희 팀에 한 명 있습니다. 우리 복숭아 드실래요? 어디죠? 우리 유진이가 귀여운 포즈 하나와 멋있는 포즈 하나를 준비했다 그래서 줌 들어가 주시면 준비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귀여운 포즈 하나, 둘, 셋.
아이고 이쁘다.
멋있는 포즈 하나, 둘, 셋.
아, 멋있는 포즈.
멋있는 포즈.
둘 다 귀여운 포즈인데요.
날 갖겠어.
네, 여러분의 자신감 충분히 느꼈고요. 이제 퍼포먼스 분야의 iconic이 무엇인지도 제대로 보여주셔야죠.
유진 씨?
어, 네. 그럼 이번 신곡의 포인트 안무 노래와 함께 바로 보여드릴게요. 음, 음악 주세요.
와우, 역시 이유인은 자신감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활동에서 맞이하고 싶은 가장 iconic한 순간을 상상해본다면 언제일까요?
지금 아닐까요? 기윈이가 갑자기 애교하고 싶대요, 여러분.
와, iconic하다.
진짜 iconic하죠.
Iconic해.
매튜야, 왜 그래?
하나, 둘, 셋.
근데 제가 리허설 때 물어봤는데 우리 도훈이랑 에이나도 한번 보여주시고 싶다고 해가지고.
어, 좋아요. 기대하겠습니다.
좋아요.
도훈 씨 먼저인가요? 하나, 둘, 셋.
소리까지 소리까지 좋아.
에이나 씨 하나, 둘, 셋.
하나, 둘, 와.
와우.
네, 저희가 그리고 이제 한국에 이어서 이제 투어가 곧 시작됐는데 그 시간들이 또 iconic, iconic한 순간이 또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무대를 확인하러 가볼 텐데요. 오늘 저희가 한 곡을 더 준비했죠?
네, 멈출 수 없는 사랑의 게임을 그려낸 Lovesick의 무대도 모두 놓치지 말고 꼭 봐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이분들의 무대도 함께 만나볼까요?
비밀의 꿈속으로 모두를 이끄는 아이브와
진심을 다해 전하는 효린 씨의 컴백 무대까지 모두
나와주세요.